우리는 영상을 만든다. 그리고 그 영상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잔상을 남긴다. 화면 속 한 장면, 한 문장, 한 순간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누군가의 생각을 바꾸기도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하게 된다. 우리가 만드는 영상은 어떤 잔상을 남기고 있을까?
특히나 젊은 세대에서 젠더 갈등이 더욱 심해 우리 사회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 갈등 인식률 결과에서는 여전히 정치 이념 다툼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향후 직장 내 가장 큰 갈등 요인으로 세대 간의 갈등이 꼽혔습니다.
청년층의 불만은 더 큰데요. 낸 만큼도 못 받을 수 있다며 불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사회 갈등 인식의 경우 보수와 진보, 진영 갈등 인식률이 일 위로 꼽혔습니다. 계엄과 탄핵 정국 전에 조사돼 전년도에 비해 비율은 소폭 낮아졌지만 여전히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미디어 환경은 알고리즘을 통해 개인에게 반복적으로 특정 입장을 노출시키고 있다.
최근 세대 갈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우리가 엘지라는 단어로 이제 지칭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혹시 학생들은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그들은 우리 주변에 무의식적으로 잔상을 남긴다. 어느새 객관적 사실은 사라지고 실체 없는 편향만이 남게 된다. 하지만 어떤 잔상은 우리를 앞으로 이끈다. 사라진 자리에도 온기를 남기는 것들이 그 속에 존재한다.
어릴 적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쇼트필름 등을 보며 나도 저런 아름다운 연출과 은유를 담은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영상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제가 잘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하는 일이랑 좋아하는 일들을 쭉 쓰다 보니까 뭔가 새롭게 만들고 기획하는 그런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장 가깝다고 생각되는 미컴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방송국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최대한 많은 분야에 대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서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길을 찾아 나가고 싶어요.
우리는 미디어의 잔상을 따라 이곳에 모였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또 다른 잔상을 남기려고 한다. 비록 자극적이지 않아서 한 번에 강한 잔상으로 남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왜곡 없는 사실과 진정성으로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잔상을 남기고자 한다.
어, 현실 사회 문제를 담아내고 보이지 않는 목소리에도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음, 저는 뉴스처럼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영상 자체로도 아름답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만 여러 번 볼수록 메시지를 깊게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모이게 한 미디어의 잔상처럼 우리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로서 사회의 또 다른 잔상을 선명하게 남길 것이다.